네, 우선 저에게 있어서는 저의 팬분들이 저한테는 굉장히 소중하고 제가 사랑하고 아끼는 존재예요. 근데 그런 팬들의 이야기를 담았다 하니까 너무 궁금했고 처음에는 시선이 갔어요. 근데 좀 두려운 점도 있었는데, 왜냐하면 제가 그런 팬분들의 마음과 상황을 다 알지 못하기 때문에 그걸 표현한다는 게 조금 두려웠는데, 이제 대본을 계속 읽다 보니까 단지 팬의 입장이어서가 아니라 우리가 현실에서 겪는 꿈과 현실 사이 그런 갈등도 나와 있었고, 또 정말 뭐 취업 문제, 뭐 집안 사정, 친구와의 갈등 등등 우리가 정말 현실에서 겪는 그런 문제들이 고스란히 녹아져 있어서 정말 많은 분들에게 많은 공감을 줄 수 있고 좋은 메시지를 전달할 수 있겠다 싶어서 선택하게 됐습니다.